그러니까 받아주면 되잖아요. 거품이 사라지기 전에.
여보세요? 아, 그게 내일 아침에 꼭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민주야, 홍보팀에 보도자료 초안 넘겼어?
아, 그거 지금 마무리 중이에요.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야, 너 그거 오늘 무조건 보내야 돼. 받아.
민주야, 신간 표지 컨펌 언제 나는 거야?
편집장님이 확인을 못 하셔서.
인쇄 일정 맞추려면 지금 빨리 해줘야 돼. 너가 좀 해주면 안 돼?
여보세요? 아, 작가님, 재편 놓은 거요? 아, 그게 내일 아침에 꼭 보낼게요. 죄송합니다. 네.
선배님, 지업사에서
발주가 안 들어왔다는데요?
아, 그게 아까 연락을
그 인쇄소 일정 확인했어? 그거 꼭 확인해.
넘치는 일폭탄, 쫓기는 일정. 이런 전쟁 같은 상황엔 차라리 진짜 전쟁이라도 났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
아, 어떻게 결혼식.
길고 길었던 원고 마감 전쟁이 끝났다. 그리고 마감 전쟁 끝에 찾아온 황금 같은 휴일. 그 사이 딱하니 자리 잡은 반갑지만은 않은 결혼식. 다의 결혼식 어디라고 했지?
압구정이던데?
압구정? 아, 뭔데.
에이, 압구정이면 가깝지. 웬만하면 같이 가자. 너도 다혜랑 친했잖아.
야, 친하긴 나는 모바일 청첩장만 띡 받았다.
에? 모바일? 바빴나 보다, 야. 알겠어. 그럼 내가 축의금만 전달할게.
그래서 말인데, 효진아, 너 축의금 얼마해?
나? 10.
그래? 그럼 나도 10. 난 오늘을 나에게 오롯하게 선물하기로 했다. 10만 원짜리 오늘을. 밀린 집안일도 하고 일 때문이 아니라 진짜 읽고 싶었던 책도 읽고 추천받은 웹드도 보고
오, 이 나쁜 새끼.
지금까지 미뤄왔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주말. 그런데 그 주말이 재미가 없다. 치맥을 안 해서 그런가?
치킨다.
이게 주말이지. 일할 때는 그렇게 쉬고만 싶었는데 막상 쉴 때는 마땅히 할 게 없냐.
어째 해가 갈수록 연락할 사람이 없냐.
주말에 시간 어떠세요?
에이, 이 새끼는 주말에도 전화질해. 네, 팀장님.
민주야, 그 보도자료 내 메일로 저녁 7시까지 보내놔라.
네? 보도자료요? 7시?
아, 그래. 언론사에서 필요하대. 그러니까 7시까지 꼭 보내.
팀장님, 팀장님.
예! 연락할 사람이 없어도 그냥 쉬는 게 나았을 텐데. 주말은 개뿔. 출근이나 하러 가야겠다. 도훈 씨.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도훈 씨가 왜 여기 있어요?
아, 홍 팀장님이 선배님 보도자료 내는 거 도와주라고 하셔서요?
아, 도훈 씨한테도 전화했어요?
아, 네. 아, 제가 조금 적어봤는데 봐주실래요?
다시 해야겠네.
네?
보도자료는 기자님들이 내보내기 쉽게 여기를 조금 더 간결하게 작성해야 되고
사랑하는 그대가 내게 와서
여기를
아름답게 입을 맞추는 아, 선배님 드셔보세요.
아, 고마워요.
주말에 일하러 회사에 왔는데 뭔가 싫지만은 않은 주말이다.
도훈 씨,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요.
아, 제가 좀 더 도와드렸어야 되는데.
에이, 덕분에 빨리 끝났지. 아니었으면 오늘 밤 늦게나 끝났겠는데요.
그래요? 그럼 다행이네요. 아, 저 선배님.
네?
내일 일 없으세요?
네, 없는데. 왜요?
저 그럼 저번에 맥주 빚지신 것도 갚으실 겸 맥주 한 잔 사주시겠어요?
선배님, 근데 오늘 어디 다녀오셨어요?
아, 결혼식이요. 결혼식.
아, 신기하다.
뭐가요?
그냥 뭐 회사에서 보던 모습이랑 좀 달라서요. 몇 달을 봤는데 오늘은 좀 낯설어서.
왜 별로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잘 어울려요.
도훈 씨는 항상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랬나요?
마치 어디선가 기다리다가 나타나는 것처럼.
저야 뭐 늘 기다리죠. 아, 사장님, 예, 클라우드 한 병만 더 주세요. 이제 곧 출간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처음이니까 했지 두 번은 못할 짓이야.
그런 거 치고 되게 즐거워 보이셨는데
뭐, 그래도 재밌긴 했어요. 직접 글도 써보고 제 이름 달고 나가는 첫 책이니까.
뿌듯하시죠?
아직은 실감이 잘 안 나요. 책이 딱 내 손에 들어오면 또 달라지겠죠?
책 나오면 제일 먼저 뭐 하고 싶으세요?
도훈 씨, 직장인들이 몇 년 차에 가장 많이 그만두는 줄 알아요?
언젠데요?
3년. 오늘 오랜만에 일 안 하고 쉴 수 있는 주말이었잖아요. 근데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뭐 하면서 쉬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출판사에서 3년을 일하면서 저를 점점 잃어가는 것 같았어요. 연락할 친구들도 점점 줄어들고 하고 싶은 일도 점점 줄어들고 마치 시간이 지나면 점점 줄어드는 이 맥주 거품처럼.
선배님, 혹시 그만두실 생각은 아니시죠?
글쎄요. 도훈 씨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선배님이 좋고, 아니 선배님은 글도 잘 쓰시고 그리고 또
도훈 씨. 도훈 씨가 저한테 관심 있는 거 알아요. 근데 그 관심도 거품 같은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그러니까 받아주면 되잖아요. 거품이 사라지기 전에.
이 자리에 Always, always 이 자리에.
긴장돼요?
아, 그냥 하지 말까 봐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